자, 반갑습니다. 오늘도 일단 매도 종목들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일단 서린바이오라는 종목이 일단 매도가 되었고, 여기서 매수 매도가 당일날 진행되고 다시 조정 구간에 매수 이후에 오늘 매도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자, 이 종목을 보시면 자, 고점 대비해서 많이 빠졌죠. 항상 저는 고점에서 매매를 하지 않고 바닥 구간에서 매매를 한다라고 이야기를 드렸는데, 이 종목이 여기 2월 16일 여기죠. 여기 운 좋게 당일날 수익 실현이 바로 되었고 뒤로 조정 구간이 나왔었죠. 여기 보시면 여기 꼬리 구간 여기죠. 여기서 매수가 되었는데, 요 근처를 보시면 요 근처를 요 앞쪽에서 보시면 여기 저항대들이 이렇게 놓여 있다 맞죠? 그리고 아래쪽에서 보면 이렇게 늘려서 보시면 여기 라인대에서 지지됐던 구간들이 좀 있죠. 그래서 요 정도 라인대는 이탈하지 않고 지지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저는 매수를 들어간 거죠. 그리고 오늘 다시 거래량이 터지면서 상승이 나와 주었다. 근데 오늘 긴 꼬리가 달렸죠. 그래서 보통 긴 꼬리가 달리면 뭐 안 좋다라고만 생각하는데 차트의 위치가 고점 구간이 아니고 바닥 구간이기 때문에 꼬리를 신경 쓰기보다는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이 터진 거에 더 신경을 쓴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뭐 여기 매수 매도가 진행이 되었는데 지금 차트가 나쁘지 않죠. 바닥 구간에서 여전히 지지라인대 위에 놓여 있는 모습이고 거래량은 많이 터졌죠. 이 거래량이 어느 정도 거래량인지 보면은 2022년도 이후니까 1년 넘게 만에 최대 거래량이 터진 거죠. 그리고 저점 구간, 차트상 저점 구간이죠. 그리고 실적을 보셔도 뭐 매년 흑자를 내는 우량한 회사이기 때문에 바닥권 거래량이 나온 상태로 추후에도 충분히 자리를 다시 볼 수 있지 않겠나 할 만한 종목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BHI라는 종목이죠. 자, 요 종목은 아래쪽에서 이틀 전에 매수를 해서 오늘 전량 다 매도가 되었네요.
자, 보시면 얘는 원전 섹터 쪽이죠. 원전 섹터 쪽인데 실적이 turnaround 되는 모습이 확인되고 있죠. 그리고 보시면 23년도 마감 실적이 다 나왔네요. 점점 점점 실적이 개선되고 있죠. 현재 실적 대비해서 시총은 높은 편이라고 볼 수 있지만 4분기 실적이 잘 나왔죠. 뭐 요 정도 기준으로 보면 뭐 24년도도 나와 봐야 되겠지만 실적 대비해서 뭐 엄청 비싸다라고 보기는 힘들 것 같아요. 그리고 원전 섹터 내에서도 지금 BHI만큼 흐름이 좋은 종목은 아직은 안 보이고 있죠. 일단 제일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저야 뭐 일단 단기적으로 많이 오르니까 정리를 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오늘 제가 이야기 드렸던 종목들 중에서 오늘 조선 섹터가 상당한 급등세를 많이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영상으로 반복해서 조선 섹터는 좀 이야기를 드렸죠. 그 중에서 보면 이 ETF를 가지고 여기 구성 종목을 가지고 설명을 좀 드렸었죠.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면 뭐 이 ETF 조선 쪽 종목으로만 구성된 ETF이기 때문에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면 요거를 하시면 된다라고 제가 이야기를 드렸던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쭉 설명을 드렸는데 한화오션을 좀 중점으로 삼성중공업 이렇게 이야기 드렸고, 한국카본하고 동성화인텍 비교해서 뭐 실적이 동성화인텍이 더 좋다, 하이록도 실적이 좋다, 뭐 그리고 또 성광벤드, 태광은 제가 무한 반복 매매를 할 종목이다. 그리고 그 외에 뭐 1승 또 이야기 드렸고, 뭐 몇 가지 태웅도 이야기 드렸고, 조선 쪽 종목을 쭉 이야기 드렸죠. 근데 오늘 일제히 다 급등을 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테마 중에서 저는 제일 오랫동안 장기간으로 상승할 테마는 실적 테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적이 turnaround 되는 섹터는 오랜 기간 좋을 수가 있다. 그리고 모든 이슈가 사실 보면은 실적에 대한 기대감을 높여주는 그런 이슈가 되는 거죠. 어떤 뉴스가 나오면은 아, 이런 걸로 인해서 회사의 실적이 좋아지겠거니, 이렇게 기대감을 하고 수급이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가장 중요한 거는 실적이 좋아진다, 좋아질 것이다 해서 좋아지고 있다, 그리고 좋아졌다 이거죠. 근데 실적이 피크를 찍으면 떨어진다 이거죠. 근데 지금은 조선 섹터는 실적이 증가할 것이다 라는 기대감이 다시금 고조되는 시점이라고 보면 되겠죠. 그래서 이야기 드렸던 여기 섹터 내 종목들이 오늘 보면 움직임들이 상당히 좋았어요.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뭐 13%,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는 뭐 15%대, 오히려 삼성중공업이 오늘 변동성이 더 좋았죠. 그리고 뭐 1승 이런 것도 한 17%, 태웅 이런 것도 뭐 8%대, 그리고 뭐 동성화인텍 뭐 이런 것도 뭐 한 3%대 밖에, 요건 좀 변동성이 좀 작았네요. 어쨌든 뭐 조선 섹터에서 여기 들어가 있던 구성 종목들을 보면 다 올랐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다 올랐죠. 그리고 이 중에서도 제가 특히 성광벤드 하고 태광이죠. 자, 얘 두 종목이 오늘 11%, 그리고 성광벤드는 10% 정도 올랐죠. 자, 여기 제가 여기서부터 저는 떨어지면 떨어진 대로 아래로 분산 계좌를 통해서 모아가겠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었는데, 분산 계좌 3번까지 매수가 되었어요. 태광 같은 경우는 한번 볼까요? 이게 분산 계좌 3번이라 써 있죠. 여기에 태광은 여기 보시면 분산계좌 3번까지 매수가 되고 오늘 2차 매도까지 완료가 되었어요. 1차, 2차를 제가 5%, 10%로 목표가를 정해놨습니다. 원래 최초 입력할 때는 8%, 15%를 해놨었는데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무한하게 반복 매매를 하려면 사고팔고가 빠르게 빠르게 진행이 되어야 되는데 8%, 15% 이거는 생각보다 빠르게 안 움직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5%, 10% 이렇게 변경을 해놨어요. 그러면 올라갈 때도 만약에 5%만 올라갔다가 떨어지더라도 1차 매도 이후에 다시 재매수가 되니까 조금 수치상으로 뭐가 가장 합리적이다, 뭐 가장 좋다, 이거는 섣불리 판단할 수는 없지만 8에서 15%보다는 5에서 10% 사이에 1, 2%를 1차, 2차를 잡는 게 제 생각에는 조금 더 맞을 것 같다 생각해서 일단 변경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일단 분산 계좌 3번에서 저는 1, 2차 매도가 이루어졌어요. 그리고 여기 보면 분봉으로 보면 이렇게 올라갈 때 1차, 2차 절반씩 딱딱 팔렸죠. 그래서 프로그램이 알아서 잘 팔아줬다 라고 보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이 종목이 또 떨어지면 요 아래서 또 사겠죠. 매수했던 가격대가 여기죠. 여기면 11,800원이네요. 여기까지 빠지면 또 사지겠죠. 또 사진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올라도 좋고 떨어져도 좋은 거예요. 저는. 왜냐, 지금 분산 계좌 1번, 2번, 3번에 이렇게 다 사셨기 때문에 떨어지면 저는 어차피 더 산다 했기 때문에 분산 10번까지 마이너스 50%가 나오더라도 계속 사겠다라고 했죠. 그래서 떨어져도 더 사니까 좋고, 올라가면 앞에 사는 게 또 수익 나니까 좋고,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아쉬운 거는 성광밴드가 조금 덜 빠져가지고 분산 계좌 3번까지 안 사졌어요. 이게 조금 아쉽네요. 여기 4개 안 나오죠. 그래서 요게 조금 아쉽고, 조금만 더 빠졌으면 요것도 분산 3번까지 사실 수 있었는데 조금 덜 빠져서 아쉬웠다. 그리고 오늘 상승폭이 크게 나오면서 분산 계좌 2번까지 매도가 되었어요. 얘는 2번에서 1차 매도가 오늘 나갔습니다. 여기 보면 4.75% 돼 있죠. 그래서 5% 1차 목표가는 매도가 되었다. 얘도 떨어지면은 여기 1870원이죠. 여기까지 떨어지면 또 사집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기계적으로 프로그램이 올라가면 팔고 떨어지면 사고, 올라가면 팔고 떨어지면 사고로 무한히 반복해서 매매를 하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거고, 태광도 당연히 분산계좌 2번에서 이렇게 얘는 5.6%에 팔렸네요. 자, 어쨌든 이렇게 무한하게 계속해서 반복 매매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내일 뭐 또 올라가면은 분산 2번까지 또 다 팔릴 것이고 뭐 1번만 남겠죠. 근데 또 수익 상승하기만 하진 않을 거니까 올라가더라도 항상 여기 보시면 상승과 하락을 반복한다. 맞죠? 그리고 떨어지더라도 이렇게 상승하는 구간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오늘 보면 차트적으로 이렇게 추세를 넘어가는 구간이 나오고 있는 자리죠. 그래서 12,500원이 추세 라인대인데 요 밑에까지 일단 좀 더 빠져가지고 또 사주고 올라가면 제일 좋겠죠. 맞죠? 12,300원이니까 어째 될지는 모르지만 일단 뭐 저는 올라가도 좋고 내려가도 좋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회사가 좋고 섹터가 돌아서면서 뭔가 업황적으로 좋아지는 회사가 이렇게 차트 구간이 바닥권에 놓여 있다. 차트가 바닥권에 놓여 있다. 그러면 당연히 저는 반복 매매를 진행하겠죠. 프로그램을 통해서 기계적으로 진행을 하겠죠.
자, 그리고 뭐 이런 식으로 앞으로도 제가 계속해서 반복 매매를 해볼 생각이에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한솔테크닉스도 제가 무한 반복 매매를 해보겠다라고 이야기 드린 종목인데 지금 아직 실적 발표가 안 나왔죠. 그래서 실적이 지금 330, 550, 최대 실적 발표가 나오겠죠. 실적 발표와 함께 뭐 올라줄지 어떨지 좀 봐야 될 것 같네요. 어쨌든 지금 실적 대비해서 시총 2천억은 너무 싸잖아요. 그래서 얘도 지금 오늘 2번까지 사나 3번까지 사나 모르겠네요. 잠깐만요. 3번은 아직 안 사졌고 2번에 오늘 사졌네요. 2번에 여기 저점에서 딱 사졌네요. 그래서 뭐 요것도 뭐 떨어지는 거를 별로 두려워하지 않는다. 그래서 금액 자체를 사실은 많이 들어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10번에 나눠서 산다라는 개념으로 사는 거기 때문에 한 번 들어갈 때 크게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도 부담이 없는 부분도 있고, 뭐 이 부분이 뭐 지금 계좌가 지금 프로그램 분산 계좌가 10개까지 밖에 지금 계좌가 제가 갖고 있지를 않아 가지고 하는데, 나중에 계좌 수가 확보가 다 되면은 금액적인 부분도 그렇고 분산 계좌도 더 적극적으로 아마 쓸 수 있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올 한 해 정도만 좀 보수적으로 매매를 하면은 내년부터는 분산 계좌를 아주 적극적으로 잘 쓸 수 있지 않겠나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뭐 마이너스 5% 구간마다 10번을 사면 마이너스 50%까지 사시는 거기 때문에 특별히 문제는 없지만 뭐 더 있으면 저는 더 좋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믿음이 있어야 되겠죠. 일단 이런 매매를 하려면. 그래서 기본적으로 무조건 실적이 좋아야 되고 실적이 증가하고 시총이 실적 대비 상당히 저평가 구간에 있어야 된다. 그리고 차트가 고점이 아닌 상태여야 한다. 이런 부분을 전제로 하고 저는 계속해서 프로그램을 통해서 분산 계좌를 적극 활용하는 매매를 앞으로 진행할 것이고, 그 진행하는 부분들을 계속해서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요 정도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